그러면은 내가 우울한 이유가 멘탈이 약해서가 아니라, 내가 특별히 못생겨서가 아니라, 내 성격이 뭐 못나서가 아니라 단지 그냥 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구나. 이게 처음으로 뭔가 사고의 전환을 하게 해줬어요. 누군가가 이 별 생각 없이 그냥 툭 던졌는데 심장이 덜컥 내려앉고, 내가 어떤 말을 했는데 이 상대방의 표정이 조금 이렇게 모호하거나 약간 반응이 애매했어. 그러면은 내가 혹시 지금 말 실수했나? 나를 어떻게 봤을까? 이렇게 좀 금방 초조해지긴 하죠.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이런 상황에는 이 모두 이 공통점이 있어요. 바로 저는 스레드에서 뇌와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의대생 작가 강건이라고 합니다. 이 SNS에서는 쿼카쌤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. 그 내 마음을 위한 뇌과학이라는 책을 썼습니다. 이 헬스를 할 때도 이렇게 해부학을 공부하면 이 근육이 어디 있는지 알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 부위에 더 타겟해서 집중을 하게 되고, 그럼 운동 효과도 더 높아집니다. 우울이나 불안 같은 그런 감정이든, 아니면은 독서나 운동처럼 내가 뭔가 만들고 싶은 습관이든, 이런 모든 순간에서 뇌는 이 자체적인 그 작동 방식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, 그에 맞는 이 회로를 작동시키고 있습니다. 이 각각의 상황에 맞는 더 많은 회로를 이해할수록 또 공부할수록 제 자신에게 더 친절해지고 제 자신이 성장하는 것을 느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뇌과학을 공부하는 거는 곧 이 나를 설계하는 일이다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예전부터 되게 자책을 많이 하는 성격이었어요. 모든 순간마다 이렇게 자책을 했는데, 예를 들어서 뭔가 이렇게 발표를 준비할 때도 이 불안한 순간에는 아, 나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할까? 이렇게 자책하고, 또 이제 뭔가 시험 점수가 나쁘게 나왔을 때도 나 왜 이렇게 멍청할까? 자책하고, 친구의 말에 상처받았을 때도 나는 왜 이렇게 이런 사소한 말에도 쉽게 이렇게 상처받지? 하면서 자책하고, 나중에 가면은 나는 왜 이렇게 맨날 자책하지라는 이유로 또 이렇게 자책하게 됐거든요. 저는 이제 코로나 시절에 특히 좀 깊은 우울에 빠져 있었는데, 그 우울의 이유가 제가 지금 와서 돌이켜 봤을 때는 그런 자책을 많이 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항상 이런 부정적인 감정에 집중하고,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킨 원인은 뭘까? 그런 특정 사건이 있으면은 그런 과거를 되짚어보면서 그런 부정적인 사건의 원인을 또 막 떠올리고, 그것이 나한테 지금 어떤 영향을 줬을까? 이렇게 계속 자책하는 데만 몰두하는 시간이 많았거든요. 그런데 그거를 이제 처음으로 멈추게 해준 게 바로 이제 뇌과학을 공부하면서부터였어요. 그 우울할 땐 뇌과학이라는 책이었는데요. 이 신경과학자 앨릭스 코브라는 그 뇌과학자가 이제 쓴 책인데, 그 책에서 그는 이 우울증이 이 변연계와 이 전전두 피질 같은 이 뇌 회로 간의 소통의 문제다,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근데 저는 그 설명을 보는 순간 그러면은 내가 우울한 이유가 뭔가 내가 멘탈이 약해서가 아니라, 내가 특별히 뭐 못생겨서가 아니라, 내 성격이 뭐 못나서가 아니라 단지 그냥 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구나. 이게 처음으로 뭔가 사고의 전환을 하게 해줬어요.
그리고 그 뒤부터 이 뇌과학이 굉장히 재밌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 모든 상황에 숨겨져 있는 이런 뇌과학적인 원리가 궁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이 불안할 때는 뇌가 어떻게 작동하고 있지? 내가 예민할 때는 내가 어떻게 작동하고 있지? 그럼 하다못해서 내가 이 화장실에 뭐 핸드폰을 무의식적으로 갖게 되는 이유는 뭐지? 이런 식으로 이 모든 상황에 그런 뇌과학적인 이유가 궁금해지기 시작하고, 그래서 그걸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신기하게도 그런 각각의 상황에 숨겨진 뇌과학적인 원리를 공부할 때마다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 내 상황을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점차 이제 어떤 그런 불안한 상황이 생기거나 그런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원래는 아, 나 또 이러네 이렇게 자책을 했다면 지금은 약간 불안하네? 그러면은 그 불안할 때는 뇌는 어떻게 작동하고 있지? 이런 식으로 이제 사고가 전환이 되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위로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. 이렇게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고 있으면 그 다음에는 그러면 내가 이 뇌를 고치기 위해서는 혹은 이 뇌를 다시 돌려놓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지? 그럼 불안할 때는 이 편도체가 과반응하니까 이 편도체를 잠재우기 위해서 산책을 해야겠다. 혹은 이 반추를 할 때는 나의 생각을 계속 곱씹을 때는 이 생각이 계속 과거를 회상하는 쪽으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이 현재에 집중하는 마음 챙김 명상을 연습해야겠다. 이런 식으로 처음으로 그 문제의 원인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 해결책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 시작에는 항상 하나의 질문이 있었어요. 바로 지금 내 뇌는 어떻게 작동하고 있지? 그 질문이 저를 지금까지 이끌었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공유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도 나오게 되었습니다. 예전에 저한테 이 똑같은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세요. 그분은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쿼카쌤, 그래서 이 모든 감정이나 이 생각이 이 뇌에서 비롯되는 거 알겠어요. 그래서 그것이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알겠는데, 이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이 모든 감정이나 생각이 이 뇌에서 비롯되는 거면 나는 이런 뇌를 타고났어. 이거는 애초부터 해결할 수 없는 문제야 하고 오히려 더 절망감이 든다는 거예요. 그런데 사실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전제를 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바로 이 신경가소성이라는 뇌 능력이에요. 우리 뇌의 이 후두엽에 있는 이 시각 피질은 원래 이 눈을 통해 들어오는 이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곳입니다. 그런데 이 시각장애인의 경우에는 이 시각 입력이 아예 들어오지 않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영역이 멈춰 있는 건 아니에요. 특히 이 선천적인 실명이거나 아니면은 이 조기에 실명된 경우에는 이 시각 피질이 이 청각이나 이 촉각같이 이 다른 감각 정보를 처리하는 역할로 바뀌어요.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이 점자를 읽거나 이 소리에 집중할 때 이 시각장애인들의 이 시각 피질이 이 반응하는 모습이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이제 좌뇌가 손상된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 언어 능력이 좌뇌가 담당을 한다고 하는데, 그럼 좌뇌가 손상된다고 해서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우뇌가 그 좌뇌의 언어 기능을 어느 정도 담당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우리 뇌는 이 한 번 만들어지면 그대로 평생 가는 게 아니라 자주 사용하면 강화되고 이 사용하지 않으면 약화돼요. 이 원리는 그 감정에도 그대로 적용되는데요. 2016년에 이 뉴로이미지라는 저널에서 그 발표한 연구가 하나 있습니다. 우울과 이제 불안을 겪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 3주간 이 감사 편지를 쓰게 했는데요. 그리고 이제 3개월 뒤에 그 사람들의 뇌 변화를 이 뇌 영상으로 관찰했어요. 근데 그 결과 이 감사 편지를 쓴 사람들은 이 일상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더 증가했고 이 감사할 때 그 뇌 반응도 더 크고 더 오래 지속됐습니다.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음가짐조차도 이 훈련을 통해서 키울 수 있다. 이게 이제 연구로 증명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평소에 잘 못한다고 생각했던 것들도 사실은 단지 그 회로를 아직 충분히 사용하지 않은 것일 수 있다. 저도 예전에는 자주 그러는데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조금만 어려운 상황이 생겨도, 조금만 내가 뭔가를 못하는 것 같아도 그러면은 나는 이건 잘 못해. 나는 원래 이거는 원래 좀 이런 상황에 약한 사람이야 하면서 좀 쉽게 포기하고 빨리 그만두려고 했어요. 그런데 이 신경가소성을 알게 나서부터는 제 말버릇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아직 안 해봤을 뿐이야. 아직 이거를 내가 잘할 만큼 그 회로가 다 발달하지 않은 거야. 그러면은 더 하면은 더 발달되겠지 뭐. 더 연습하면 되지. 이렇게 말하게 됐어요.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어떤 일이든 간에 더 쉽게 도전하게 되고 실제로 더 잘하게 되고 그런 경험이 쌓이니까 다음 일에도 이렇게 자신감 있게 도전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아직 못하는 게 있다 그러면은 아직 그 회로를 충분히 발달시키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생각이 많았어요. 이렇게 무언가를 선택할 때도 항상 이제 이게 더 나을까? 아니면 저게 더 나을까? 근데 이거를 골랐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지? 이렇게 항상 머릿속에 시뮬레이션을 그리고, 아니면은 친구들과 이렇게 재밌게 놀고 와서도 집에 돌아와서는 오, 내가 오늘 말 실수한 거 없나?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봤을까? 이렇게 고민하고도 하고요. 밤에도 이렇게 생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좀 잠을 설치고 그러다가 갑자기 흑역사가 떠오르면 막 이불 좀 발로 차고, 그게 바로 이 뇌 속의 그 기본 모드 네트워크, 바로 이 DMN이라는 회로였습니다. 이 DMN은 우리가 특별히 무언가에 집중하지 않을 때 이 작동하는 회로예요. 뭐 과거를 떠올리거나 이 미래를 상상하거나 혹은 이 자기 자신이나 이 타인에 대해 생각할 때 이 회로가 작동합니다. 이 마음 방랑이라고도 하죠.
그런데 이 DMN은 이 외로움과 깊은 관련이 있어요. 이 영국인을 대상으로 한 국제 연구에 따르면 이 외로움을 자주 느끼는 사람일수록 이 DMN을 구성하는 뇌 부위의 부피가 더 크고 그 부위들 간의 연결성도 더 높았다고 합니다. 이 외로운 사람일수록 이 외부와의 상호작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이 상상이나 회상, 공상 같은 이 내면의 활동을 더 많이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 DMN이 더욱 발달했을 가능성이 있다. 근데 저는 그 설명을 읽는 순간 뭔가 이 퍼즐이 딱 이렇게 맞춰지는 느낌 들었어요. 이게 초등학교 때부터 저는 뭔가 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어요. 부모님을 이렇게 맞벌이셨고 누나가 한 명 있는데 누나도 이렇게 기숙사에 항상 있었고, 그래서 그런 시간들이 쌓여서 이런 마음방랑이 잘 일어나는 그런 뇌를 만든 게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좀 제 자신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라도 자꾸만 좀 남의 눈치를 보게 된다, 혹은 이 남의 생각을 계속 지리짐작하게 된다, 그러면 그건 이 뇌가 외롭다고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이 사람들을 피하기보다는 먼저 다가서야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그 다가가면, 그리고 그 사람들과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내가 했던 이 모든 걱정들도 결국은 그런 외로운 뇌가 만든 착각이었구나, 이 하는 순간이 좀 올지도 모릅니다. 이 뇌가 이 자극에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닙니다. 뇌는 이 미래를 적극적으로 예측하는 기관이에요. 그래서 우리 이런 일상생활에서도 생각을 해보면은 이 평일에는 그렇게 할 일이 많은데도 이 눈이 이 새벽에는 퍼뜩퍼뜩 떠지고, 근데 반대로 이 주말에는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도 오히려 아무것도 하기 싫고 계속 침대에만 누워있고 싶잖아요. 그런 게 바로 이 뇌가 작동하는 방식 때문입니다. 이 뇌는 쉬고 있다고 해서 이 에너지가 생기는 기관이 아니에요. 오히려 예측에 따라서 내가 이 일을 하려면 이 정도 에너지가 필요하겠다고 예측하고 그 예측에 맞춰서 이 에너지를 땡겨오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침대에만 계속 누워있는다면 이 뇌는 그러면 에너지가 진짜 쓸 일이 없는다라고 판단해서 이 신체를 진짜 절전 모드처럼 만들어 버립니다. 그러면 이 심장 박동도 느려지고 이렇게 호흡도 느려지고 이렇게 근육도 다 이완되어 버리겠죠. 그게 바로 우리가 이 무기력하다고 표현하는 그런 기분인 거고요. 근데 반대로 내가 만약에 이 친구와의 약속을 잡는다, 혹은 내가 지금 잠깐 밖에 산책을 나가야지, 아니면은 지금 내가 헬스장에 가야겠다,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잠깐 그 외출 준비를 하려고 옷을 입는 순간 뭔가 좀 에너지가 나는 그런 기분 한 번쯤 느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? 그게 바로 뇌가 그럼 지금부터는 에너지가 좀 필요한 일이 있겠네 라고 예측하고 이 에너지, 이런 주의력 혹은 집중력 아니면 이 운동에 해당하는 그런 영역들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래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우리는 보통 그런 무기력하거나 이렇게 힘이 없을 때 더 쉬어야겠다, 그리고 더 쉬어서 에너지를 보충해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이 에너지가 없을수록 더 에너지가 생길 만한 이 일을 만들어둬야 합니다. 아까 말했던 뭐 헬스장, 아니면은 집 앞에 잠깐 나가는 산책, 아니면은 하다못해 그런 친구와의 그런 점심 약속, 이런 작은 약속들을 설정해 둘 때 여러분의 뇌가 비로소 아, 에너지가 필요하겠다라고 예측을 시작하고 그 순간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활력이 나기 시작할 겁니다. 중고등학생 때는 아, 내가 원하는 대학에 못 가면 어떡하지? 이렇게 늘 불안하고, 또 대학에 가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뭐 학점에 아니면 연애에 내가 취업은 제대로 할 수 있을까? 또 이런 걱정이고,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생각해보면 그냥 친구들이랑 놀 때도 내가 어떤 말을 했는데 이 상대방의 표정이 조금 이렇게 모호하거나 약간 반응이 애매했어. 그러면은 내가 혹시 지금 방금 말 실수했나? 나를 어떻게 봤을까? 이렇게 좀 금방 초조해지긴 하죠. 근데 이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이런 상황에는 이 모두 이 공통점이 있어요. 바로 다음에 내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 하는 이런 불확실성입니다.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미래를 예측하면서 살아갑니다. 근데 바로 그 예측 기능 때문에 우리는 때때로 이 불안에 빠지기도 해요. 혹시 실수하면 어떡하지? 이게 틀린 선택이면 어떡하지? 나를 이상하게 봤으면 어떡하지? 이렇게 이 상황을 좀 예측하기 어렵거나 혹은 이 결과를 내 힘으로 통제하기 어렵다고 느끼는 순간 이 우리 뇌는 이 위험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이 불안 회로를 작동시키기 시작해요. 근데 이 불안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 이 불안 덕분에 우리는 이 밤길에서 더 조심하게 되고 시험이나 발표 준비를 더 철저하게 되고 또 사회적인 관계를 더 신경 쓰게 되죠. 그래서 이처럼 불안은 이 최악의 사건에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생존의 아주 중요한 감정입니다. 이 불안 반응을 담당하는 곳이 바로 이 편도체인데요. 이 생긴 것이 마치 아몬드를 닮았다고 해서 이 아미그달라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 이 편도체는 마치 이 일종의 경보 시스템처럼 작동해요. 그래서 이 눈이나 귀로 들어온 이 자극에서 위험 신호를 감지하며 이 편도체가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호흡을 빠르게 하고 이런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. 한 연구에서는 이 편도체가 이 공포 자극을 제시했을 때 거의 한 0.1초도 안 되는 시간에 반응했다고도 그래요. 또 이제 편도체는 이 과거에 우리가 겪었던 그런 위협을 기억하고 있다가 이 비슷한 자극이 들어오면 반응을 일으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내가 발표에서 실수한 경험이 있다. 나중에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말하는 게 좀 떨리고 이 불안해지는 것도 이 편도체가 반응해서 그런 거예요. 심지어는 그런 상황을 단지 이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이 편도체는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. 이 편도체는 이 사람에 따라 울리는 그 민감도가 달라요. 그래서 누군가가 이 별 생각 없이 그냥 툭 던졌는데 심장이 덜컥 내려앉고, 아니면 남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치는데 비행기를 타서도 막 혹시 사고 나는 거 아니야? 아, 뉴스에서 막 이런 장면 봤는데? 이렇게 하면서 불안해지는 이유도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더 민감한 그런 편도체를 타고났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이 자주 불안하고 이 초조하다는 건 이 뇌가, 특히 이 편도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만큼 열심히 이 알람을 울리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겠구나. 그건 이 내가 약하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나를 지키고 싶다는 마음이 더 크다는 것일 수 있어요. 꼭 이 뇌과학일 필요는 없어요. 뭐 심리학일 수도 있겠고, 뭐 철학일 수도 있겠고, 뭐 종교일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저에게는 그런 위로와 그런 성장, 그런 통찰을 가져다 준 것이 바로 이 뇌과학이었고, 만약에 이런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이 도움이 되었다면 한번 제가 말씀드린 방식으로 이 뇌과학을 삶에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